샬롬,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66편 이제 두 번째 시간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66편은 전형적인 찬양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봤듯이 1절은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이러면서 시작을 하지요. 전체 시편은 총 150편인데 이 150편 맨 마지막 그 150편 마지막 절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면서 1절을 시작을 했다면 맨 마지막 150편은 호흡이 있는 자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끝이 나지요. 그렇습니다. 인간의 존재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이 찬양시를 통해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10절에서 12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시인은 고난 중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어려운 가운데 은을 단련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단련시키시고 그래서 정금을 만들어 가셨다는 것이지요. 이 단련의 목적은 훈련입니다. 그래서 목적이 있는 제자 훈련이 단련인 것이지요. 은을 풀무불에 달구어서 쇠망치로 매우 칩니다. 왜요? 찌꺼기가 빠져나가고 단련하여 순수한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아도 애굽에서 나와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동안 바로 애굽에서의 430년 종살이의 그 찌끄러기를 다 빼내는 과정이 바로 광야 40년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인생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는 바로 홍해바다를 지나 요단강을 건너기 중간에 광야 학교를 담금질하여 잘 통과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이 잘 되면 우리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지요. 이 단련하시기를 차라프는 금속에 포함되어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도를 높이는 데 쓰는 단어가 차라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하여 차라프 단련하셨지요.
오늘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12절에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전쟁터에 쓰러져 있는 아군들 위로 적의 기마병들과 그리고 병마의 바퀴가 짓밟고 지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통과 수치를 가리키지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지나가고 불과 물을 통과했더니 이제 결론이 뭐예요? 12절 하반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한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달콤한 것 같지만 마지막은 죽음이라면 하나님은 지금 당장은 재앙 같지만 그래서 매우 망치로 두들겨 치는 그러한 담금질이지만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를 풍부한 곳에 들이시기 위해서 이 고난을 주신다는 것이지요. 오늘 이 공동체 안에 존재하는 이 고난의 상황은 나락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연단의 과정임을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오늘 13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다. 14절 15절입니다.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셀라. 13절에서 15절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드렸던 바로 서원을 반드시 내가 이행하겠다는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굉장히 힘들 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서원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지요. 이제 이 시인은 그때 드렸던 서원대로 하나님께 숫양의 향기와 함께 수소와 염소로 번제를 드리며 자기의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13절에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다. 제가 말씀드렸지요. 감사제 위에 낙헌제, 낙헌제 위에 서원제입니다. 그래서 서원제가 감사제 중에 최고봉이지요. 우리 하나님께 굉장히 힘들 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 이것만 고쳐주세요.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마는데 오늘 시인은 그것을 갚겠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진정한 서원은 거래가 아닌 선취적, 신앙에 의한 감사의 표시입니다. 하나님, 제가 선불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가 결코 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결단하는 것이지요. 시인은 환난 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기 위해 성전에서 이제 서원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입술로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지내는데 15절에 바로 번제를 드리겠다. 번제, 올라. 그죠? 히브리어 기억하시지요? 자기의 모든 것을 털에게 하나 안 남겨놓고 다 드리는 것입니다. 신명기 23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빨리 갚으라는 거예요. 그걸 오래 끌면은 죄가 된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 이제 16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하나님께 제사 지낸 다음에 그 다음 뭐 합니까? 선포합니다. 오늘 자기의 13절에서 15절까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에 대한 서원을 갚고 번제를 드리는, 그래서 제물을 올려드렸다면 이제 16절에서 20절은 자신의 구원 체험을 간증하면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5절에서는 만민들을 초청했다면 오늘 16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그러니까 초청의 대상이 누구예요? 이제 만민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초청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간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고백하기를, 그걸 듣기를 원하십니다. 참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인생길 하루하루가 기적이지요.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당연한 줄 알았는데 그게 보니까 은혜였던 거예요. 내가 건강관리를 했다고 건강해진 것도 아니고 내가 운전을 잘했다고 사고 안 난 것도 아니더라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물론 조심을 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번제를, 서원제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 뭐를 해요? 다 오라 그래서 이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7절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16절에서 하나님께서 시인의 영혼을 위해 행하셨던 일에 대해 이제 구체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17절이에요. 내가 나의 입으로 부르짖으며, 이 부르짖는다는 것 카라는 도움을 호소하며 급히 부르짖는 것을 카라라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호소하기 위해 간절히 매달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장면이 바로 카라, 부르짖으며, 그리고 뭐를 해요? 나의 여러 높이 찬송하였도다. 그렇습니다. 부르짖고 기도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선불 감사하면서 찬송을 하는 것이지요. 오늘 그런데 18절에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는 반드시 물두멍에서 깨끗이 닦는 작업이 있고 그리고 성소, 지성소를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린 다음에는 무슨 작업을 해요? 물두멍에서 그 여인의 거울, 그 놋으로 만든 그곳에서 씻고 자기 자신을 보고 성결하고 정결하게 한 후에 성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요. 원래 17절에서 19절로 바로 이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데 이 18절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을 왜 넣는가? 바로 죄 지은 자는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가 제사를 지내도 듣지 않으신다는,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18절을 삽입했습니다. 듣지 아니하시리라, 바로 로 아시마. 이 히브리어에서 로라는 단어, 로루하마 로암미 할 때 그 로는 아주 강한 부정입니다. 오늘 아시마우는 미완료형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 미완료형과 부정어가 결합되어 있지요. 그것은 바로 항구적 부정입니다. 결코 죄가 있는 자는 로 아시마, 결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듣지 아니하실 거라는 거예요. 즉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하는 전 단계로, 전제 조건으로 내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저희는 예배 드릴 때 반드시 예배 말씀 선포 전에 뭐를 해요? 사죄의 기도, 그리고 사죄의 선포를 반드시 하는 것이지요. 오늘 이제 17절에 부르짖고 찬송하겠다는 선취적 신앙과 18절의 정결함의 결과 이제 그 응답이 19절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이 실로라고 번역된 아케는 그러나라고 번역했지만 사실은 틀림없이 진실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19절을 히브리어대로 번역을 해보면 진실로 틀림없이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그렇게 지금 선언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선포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죄악을 품지 않은 것을 주님이 아시기에 틀림없이 진실로 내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20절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 찬송하리로다 바루크입니다. 이것은 바로 무릎을 꿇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절에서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맨 마지막 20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빠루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신실하고 인자하심으로 들어주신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의 이유를 20절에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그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데서 그친 것이 아니고 시인이 기도한 것 이상의 바로 인자하심 헤세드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찬양으로 일관된 전형적인 찬양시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 삶 속에 감사와 찬양을 많이 드리고 삽니까? 아니면 불평과 원망을 하고 삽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원한 것이 없습니까? 오늘 시인은 그 어려울 때에 서원했던 그 서원을 그 어려움이 가셔지고 나니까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리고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 너무도 힘들고 고단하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마땅히 감사 찬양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네가 서원한 것을 속히 갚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 서원한 것을 갚아드리고 그리고 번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번제물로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천국 인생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찬양으로 채워지고 있는지 찬양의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세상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겨 세상의 소리를 내면서도 스스로 찬양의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함에 불구하고 늘 불평과 원망과 낙심으로 살았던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했던 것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천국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주님 손 꼭 붙잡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승리의 삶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